아니요, 텔 탈 때 소리 들리는데 제가 그 소리를 뺑으로 지웠잖아요.
지나가자. 재장전.
스파이크 설치.
짤바 로봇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재장전. 재장전 중.
하자 있는데? 클린게?
아, 나 차단 막았어.
비비비비.
아, 차단 막았네.
들어왔어요?
아, 나 이거
버려, 끊기지 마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거 라스트.
에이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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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스. 나이스! 삼 인 사 인. 야, B!
들어왔어요, 하나 더.
오멘님 천천히 하죠. 설할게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왼쪽 왼쪽 레이더 개피. 눈트라 왼쪽 개피.
뒷방 하나. 와씨. 아, 프렌즈네.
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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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 오백. 아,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설, 설, 설. 켈리님 설.
적 발견.
나 오른쪽 봐줘야 돼.
하나 더, 하나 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뒷방이.
얘도
숨어봐.
좋았고.
오호!
알았어, 나 메인 둘이었어. 메인 메인 쪽 메인 쪽.
완료. 수비팀 승리.
어이 어이.
아, 헤이븐 헤이븐은 진짜 자신 있어.
어이. 호경이요 공중부야.
가라지 연막 해줄게.
어! 야, 여기 빵빵.
멍청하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실롱 실롱.
야, 바로 앞에 나왔다 이쇼.
지나간다.
요루 준바.
개빡치겠다 와.
아주 연막.
무한하게. 지나가지.
시야를 훔치겠어.
아니요, 텔 탈 때 소리 들리는데 제가 그 소리를 뺑으로 지웠잖아요.
지나가지. 공간이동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뺑 까고 감.
왼쪽 아래라.
여기다.
사이트 하나 더.
뒤, 벽 뒤, 벽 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까비. 아, 개 아깝다. 갈 거임?
시야를 훔치겠어.
가자, 가자.
뺑.
왼쪽, 왼쪽, 왼쪽. 시야리.
야, 세이트, 세이트 필이야.
저 개딸피, 개빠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개딸피 진짜.
공간이동. 내 지구.
개빡치겠다.
공격하면 들어오라고.
야, 십 호 다운이야 저거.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
어, 여기. 잡아줘, 잡아줘. 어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이거 내가 못 잡았다, 씨발. 아!
쳐주지.
십 호 다운.
총발견.
나이스. 야, 노컨 하나 있어. 노컨 레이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나이스.
뭐야, 오멘이요.
달다.
나 뺑대 뺑대. 하나 더 뺑.
레이나 처치.
보고 보고 있어. 보고. 뒷방 조심.
스파이크 설치.
안전하게 하자 형들. 오, 아래서 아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먹기 레드 먹기요 레드 먹기. 나이스. 클.
카운트다운 시작.
됐다 나이스.
레이나 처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텔 하나, 뒷방 하나.
엘보에 하나, 시티 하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나 더, 하나 더, 여기 하나 더.
나이스. 사이트 인, 사이트 인, 사이트 인. 비민. 비민 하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무결점 플레이.
나이스.
수비팀 승리.
레드. 아 진짜 씨. 야, 불멸이 생겼네? 뭐야? 오, 불멸 처음 봤어.
야, 근데 불멸로만 할 거면은 그 불멸 삼 단계 그걸로 해주지. 가오한 설계 그냥 불멸.
그니까 <laughs> 불멸 삼 단계가 이쁜데 왜 저렇게 해놨냐?
아니 근데
나 가오 안 산다니까 이거 불멸이?
그니까 씨발.
근데 왜 어떻게 불멸 일로 나와요? 어? 뭐지?
안 채우면은 불멸로 간다는.
버그. 아니 아니 나도 오십 판 안 채움.
근데 왜 불멸로 갔지?
불멸이 딱이네.
다 사면
형이 딱 불딱이라서 그런 거 아닐까?
아니 그러면은 뭐 발로란트에서 나만 지명해서?
어, 얘는 무조건 얘는 무조건 불멸이다.
<laughs> 어.
<laughs> 말도 안 돼.
<laughs>
떴다. 힐 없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나 아직 멀쩡해.
에이 들어왔다. 오른쪽.
처치 완료.
야 뒤에 둘.
파티를 열어볼까?
아!
아, 에임이 에임이 안 맞아.
<laughs> 아, 개말린다 진짜. 아.